제가 단상에 올라온 지 한 3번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올 때마다 느끼는 것은 참 말씀하기가 힘들다 이런 생각이 들고, 주님께서 왜 단에 불렀을까라는 그런 생각도 들고, 주님이 하시고자 하는 말씀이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주제의 말씀은 주님을 지금보다 더 잘 섬기는 삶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원래 제가 주님 안에서 현재까지의 삶이 구원을 받고 큰 사고가 있었습니다. 2017년경에 이제 회사를 이제 여수로 갔다가 돌아오는 길에 큰 사고가 있었고, 또 처음에 이제 구원을 받은 날을 이제 넣은 것은 제가 올라오면서 항상 먼저 주님께 감사를 드리고 그 복음을 풀이한 것에 대한 우리 형제 자매님들이 참 나를 위해서 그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에 대해서 이렇게 전했던 그런 것에 대해서 감사가 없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고, 나를 위해서 그때 참 많은 기도를 하셨지 않나, 그래서 내가 구원을 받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형제 자매님들에게 이 시간을 빌어서 제가 1989년도에 구원을 받았는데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제가 왜 현재까지 삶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가 하면, 삶이 주님 안에서의 참 불충분한, 그러니까 불효한 삶을 살았기 때문에 제가 이런 그 사건 사고에 대해서 이렇게 올려놨거든요. 그 사고가 나면서 그때 참 많은 생각을 했어요. 그 대교에서 떨어지면 그냥 물에 떨어지는 거거든요. 차랑 같이. 그 차가 돌면서 이렇게 차가 다 부서지고, 이제 까딱 잘못하면 이게 박아가지고 넘어갔으면 이제 바다로 떨어졌는데, 그러지 못하고 이제 살아왔다는 그런, 그때 참 그때 깨달았어야 되는데 주님을 잘 섬겨야 되는, 한편으로 그게 주님의 어떤 그 워닝이었죠. 그러니까 알람, 그러니까 그 경고였죠. 경고였는데 그거를 그냥 흘려보내는 그런 제가 아니었나. 그리고 저희 형님이 계셨습니다. 형님이 여기 이제 교회 나왔었는데 2016년도에 침례를 받고 작년에 8월 달에 돌아가셨어요. 근데 형님도 저에게는 굉장히 짐이었고 굉장히 제가 형님을 잘 보필하지도 못하고 돌아가실 때까지 어떤 때는 막 싸움을 하고 형님 자기의 자존심 뭐 이런 것들을 또 통해서 굉장히 또 교회 어렵게 하고 우리 형제들에게 굉장히 어렵게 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저에게는 굉장히 큰 짐이었고, 또 그런 부분들이 지금 와서 생각하면 주님을 잘 섬기지 못해서 오는 주님의 그 징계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항목을 나열한 것이 주님을 더욱 반성하는 의미고 주님께 징계를 받았던 그러한 것들을 통해서 내가 주님을 더욱 이제 내년이면 이제 정년이 되거든요. 그래서 정년을 맞이하면서 그 주님 앞에 주님을 더 어떻게 섬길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통해서 나누고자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주님이 부르심이 그것이 아닌가라고 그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늘 주님께 죄송합니다 이렇게 죄를 지을 때마다, 잘못할 때마다 수도 없이 했는 것 같아요. 말씀에, 그래서 말씀에 욥기서에 보면 볼지어다 하나님께서 징계받는 자에게 복이 있나니 그런즉 너는 전능자의 징계를 업신여기지 말지니라. 업신여기지 말지니라. 내 아들아, 여호와의 징계를 경히 여기지 말라. 그 꾸지람을 싫어하지 말라. 징계는 다 받는 거늘 너에게 없으면 사생자 친아들이 아니니라. 욥기 33장 19절에 보면 혹은 사람이 병상의 고통과 뼈가 늘 쑤심의 징계를 받나니, 이 말씀을 보면서 형님이 생각이 났어요. 형님이 저에게 그전부터 돌아가신 날까지 굉장히 힘들었어요. 괴롭히고 또 나도 형님을 괴롭히고 하는 그런 어떤 물고 무는 그런 관계 속에서 너무 힘들다. 마음이 고통이죠. 마음이 고통이 제게는 항상 있었고, 그런 것들이 왜 그런 것들이 왔냐 생각하면 내가 주님을 불순종했기 때문에 오는 그런 것이 아닌가라고 말씀을 보면서 또 이렇게 주님 여기에 부른 목적이 아마 그런 게 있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현재까지 삶에 대해서 이렇게 주저리 주저리 했습니다. 그리고 이 영적으로 이렇게 원래는 이렇게 평탄하게 가야 되는데 기복이 심한 거죠. 기복이 심하고 그러니까 이게 주님을 생각하는 것이 뭐 어떤 데 생각했다가 어떤 데 생각하지 않았다가 왜 그럴까라는 그런 의문을 굉장히 많이 제기했어요. 그래서 생각을 하게 되고 주님께 기도를 하고 주님께 의뢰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말씀을 찾아보기로 시작했거든요. 주님을 조금 더 잘 섬기는 법에 대해서 가르쳐 주십시오라고, 지금보다 더 주님을 잘 섬기는 법에 대해서 가르쳐 주십시오라고 주님께 의뢰를 했습니다. 고린도서 3장 17절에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 지나가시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1989년에 제가 거듭났기 때문에 이제 죄로부터 해방이 되고 이제 하나님의 자녀로서 삶을 시작했던 그것을 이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확신하는 그런 말씀을 짚어주셨어요. 그런데 이제 우리가 주님부터 죄의 형벌로부터 구원을 받았는데 아직 죽을 육체가 있기 때문에 그 죄를 가지고 있는 거죠. 죄인이 아니고 그냥 죄라는 거죠. 죄가 있기 때문에 늘 이렇게 죄를 지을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은 하셨지만, 그래서 한번 더 짚기 위해서 이제 보겠습니다. 갈라디아서 5장 19절에 보면 육체의 일 분명하다고 말씀하십니다. 음행, 더러운 것, 호색, 우상 숭배, 주술, 원수 맺는 것, 분쟁, 사기, 분냄, 당짓는 것, 분열함, 이단, 투기, 술 취함, 방탕함, 그와 같은 것들이라. 그래서 이런 우리 아담 할아버지로부터 받은, 유전적인 받은 그 죄로부터 이렇게 죽음이라는 그 죄 있기 때문에 이제 이런 죄를 가지고 살아갈 수밖에 없는, 어떤 면을 봤을 때는 이 죄를 없애기 위해서 뭐랍니까? 내가 노력하는 그런 삶이었지 않나. 근데 하나님의 말씀 그런 게 아니라는 것을 저에게 깨닫게 해주고, 또 말씀을 통해서야만이 우리가 그런 것을 버릴 수 있다라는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그 성령님에 대해서 조금, 성령 하나님에 대해서 조금 생각을 하게 돼서, 왜냐하니까 성령 하나님이 죄를 통제할 수 있다라는 그것을 깨달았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그 말씀을 찾아봤습니다. 어떻게 구원을 받는지, 어떻게 성령을 받는지에 대해서 이렇게 찾아보게 됐거든요. 에베소서 1장 13절에 보면 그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가 진리의 말씀 곧 너희 구원의 복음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 기업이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말씀에서 보면 내가 그 평생의 죄를 예수님 십자가에서 용서해 주는 것을 내가 믿을 때, 그때 이제 성령님이 나에게 임한다는 사실을 명확하게 이렇게 말씀에서 제시를 해주고 있고, 아, 이거 말씀 이렇구나. 그리고 또한 기업이 보증이 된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근데 말씀해 주시고 십자가의 은혜와 성령님은 뗄 수 없는 관계다라는 것을 여기서 이제 알 수가 있었다는 것이죠. 그러면 성령님이 계시는데 성령님이 어디에 들어오냐도 내가 굉장히 궁금했었어요. 어디에 와 계시느냐에 대해서 갈라디아서 4장 6절에 보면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 그 아들의 영을, 이게 성령의 영을 얘기하는 거죠. 마음 가운데 보냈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마음 가운데. 그래서 아빠 아버지라 부를 수 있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아, 그래서 내가 아버지라 부를 수 있구나. 하나님 자녀가 되는구나.
그래서 그 구원받은 사람이 사람의 구성 요소를 보게 되는데요. 궁금했었고, 그래서 데살로니가서 5장 23절에 보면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라고 말씀하셨거든요. 우리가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다. 그리고 이 하나님 영이 내 육체까지 통제한다는 것을 말씀도 하고, 히브리서 4장 22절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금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한다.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즉 골수란 말은 뼈의 중심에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육체를 완전하게 통제하신다라는 그런 그 말씀을 받게 되었어요. 그래서 성령님이 내 속에서 모든 것을 통제할 수 있는 그런 분이시다. 이게 말씀이 곧 성령님이시니까요. 하나님이시니까 말씀과 하나님은 뗄 수 없는 관계니까 우리가 말씀을 읽게 되면 내 속에 성령님이 그걸 깨닫게 해주시고 우리 속에서 역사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또한 복음적으로 보면 요한복음 14장 16절에 보면 주님이 잡히 십자가를 당하기 전날 밤에 이제 예식 가운데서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아직 돌아가시지 않으신 상황이거든요. 십자가에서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에 능히 그를 보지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요한복음 14장 20절에 보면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줄 알리라. 그래서 주님이 내 속에 계시는 거죠. 그래서 내 속에 계시면서 주님과 연결이 되고 주님은 하나님과 연결되는 이런 그 연합된 교회의 모습이죠. 그리고 주님이 우리를 그만큼 사랑한다는 그런 의미가 되고 어디가 있든지 너를 고아같이 버려두지 않는다라는 그런 말씀을 그 십자가 달리기 전에 만찬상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이제 그러면 내가 왜 죄를 우리 마음 중심에 계시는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법쪽과 법과 그 죄의 법쪽으로 두 가지가 있는데, 마음 생각이 두 가지가 있는데, 내가 보면 죄의 법쪽으로 이렇게 치우쳐 있는 거죠. 늘 항상. 그래서 내가 영적으로 충만하지 못하고 그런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을 로마서 7장 21에서 25절까지 말씀하고 있거든요. 내가 말씀을 읽는 이유가 있습니다. 나중에 얘기하는데요. 내 속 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다. 그런즉 내 자신이 하나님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그러니까 두 가지를 섬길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사도 바울 형제님이 보여주셨고, 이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내 생각이 하나님의 법적으로 이렇게 움직이도록 하시도록 하기 위해서 이 말씀을 해놓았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 이게 가장 중요한 말씀인데, 여기서 제가 말씀을 깨달았거든요. 히브리서 10장 10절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로, 새로운 약속이죠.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통해서 우리가 구원받은 그날 후로는 그들과 맺을 언약이 이것이니라 하시고 내 법을, 그러니까 그들의 마음, 내 마음에, 마음 중심에 하나님이 와 계시잖아요. 하나님 성령의 법이 와 계시잖아요. 두고 내 생각에 기록하리라. 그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은 무슨 말이냐니까, 소스를 어떻게 받는다? 우리 눈과 손과 입으로, 아니 입이 아니라 눈과 손과 이제 이런 것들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여야 되는 거죠. 그래야 우리가 기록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니까 계속 rewinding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속에 계속 받아들이면서 우리를 교정해 간다는 거예요. 교정할 때에 그때 우리 마음에 충만함이 오고 우리가 변화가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다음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서 디모데 3장 16절에 보면 이게 굉장히 중요한 말씀인데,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에 교육하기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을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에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그래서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됐다 그랬거든요. 이 하나님의 감동이란 말이 무슨 말이냐니까 하나님의 쉼을 하나님의 그 호흡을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호흡. 그래서 이 뜻은 뭐냐니까 그 로마서 5장 5절에 보면 우리에게 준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음받음이라. 그러니까 주님이 이 성경을 기록할 때 우리를 사랑한다는 거죠. 읽게 되면 하나님의 그 사랑의 숨결이 우리에게 이렇게 온다는 거예요. 계속 반복돼 읽으면, 만약 반복돼 읽지 않으면 우리가 죄 가운데서 성령의 죄의 법으로 이렇게 가게 되는데, 계속 말씀을 계속 리완딩하면, 읽고 새기고 되새김질 계속 하게 되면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스스로 변화가 일어난다는 거죠. 내가 무엇을 해야 되겠다. 주님이 시키잖아요. 이것을 좀 해 주십시오 이라면은 말씀이 내 속에서 없고 말씀이 이렇게 새기지 않으면 그것을 이게 거부한다는 거죠. 내 육체가. 그런데 말씀을 계속 읽으면 내 속에 성령 하나님이 내 마음으로 이렇게 내 마음으로 이렇게 빛을 비추는 거죠. 빛을 비춰서 주님의 9가지의 마음을 우리에게 그 주님의 그 사랑하심 가운데서 그 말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의 사랑의 숨결로서 우리에게 이렇게 정말 너희를 사랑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죠. 계속 우리가 구원받을 때 어마어마한 폭발적인 어떤 감동이 있었잖아요. 그 주님이 우리를 그만큼 좋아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또 그게 다 시그널에서 주님께로 다시 가는 거고. 그래서 여기서 보면 주님이 우리를 그만큼 좋아하는데 네가 말씀을 읽지 않음으로 해서 내가 너를 그만큼 사랑하는지를 모르고 있다 라는 것을 저에게 말씀을 하고 계시고, 보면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의 교육학, 이게 원래는 하나님의 온전한 사람으로 되는 것이잖아요. 이게 그러니까 성화된다 그러죠. 그것을 하나님의 온전한 사람으로 말씀을 reminding하지 않으면, 계속 읽고 생각에 새기지, 기록하지 않으면 우리가 그런 쪽으로 변화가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의 숨결에, 사랑의 숨결을 느끼지 못한다는 거죠. 그래서 계속 어떤 하나님 일을 하게 되면 그 거부하는 그 죄의 법쪽으로 이렇게 간다는 거예요. 만약에 계속 말씀을 계속 읽으면, 가장 중요한 것은 계속 말씀을 하루에 수천 번, 수만 번 읽으면 주님의 폭발적인 어떤 에너지가 나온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렇게 변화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내가 변하는 것이 아니고, 내가 스스로 되는 것이 아니고, 내 노력이 아니고, 내 속에 계신 하나님이 그렇게 해준다는 거예요. 또 다른 말씀 또 있습니다. 이 같은 말씀인데 로마서 12장 2절에 보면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그러니까 이 세대란 말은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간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 그랬잖아요. 주님이 그 죄를, 그러한 죄들, 그런 것들을 본받지 말라는 거죠. 세상을 보게 되면 죄밖에 안 보이는 거죠. 우리의 육체는 그런 것 흡수가 굉장히 빠릅니다. 그래서 죄 쪽으로 이렇게 실려가는 것은 금방 가버리거든요. 그런 것들을 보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그러니까 아니요. 마음이라는 것은 마음이 내 속에 성령님이 계시잖아요. 내 마음 중심에 성령님이 계시잖아요. 그 성령님이 말씀을 읽음을 통해서, 새김을 통해서 새롭게 해서 변화를 받는다는 거예요. 변화를 받아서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우리가 온전히 알 수 있다는 거죠. 약간 율법, 그 겉면으로 보면 약간 율법적일 수 있는데, 그러니까 내 노력일 수 있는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주님께서 모든 것을 다 해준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또 로마서 8장 4절에 보면 똑같은 말씀을 하고 계세요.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온전한 사람으로 된다는 거예요. 성화가 된다는 거죠. 뭐냐? 말씀을 읽어서 말씀을 우리 속에 기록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되면 우리 기쁨이 충만하게 된다는 거죠. 주님의 사랑이 이렇게, 주님의 그 호흡이 이렇게, 사랑의 호흡이 이렇게 우리 속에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라는 그런 말이 이해를 한다는 거예요.
주님의 사랑이 이렇게 느껴지기 때문에 주님 우리를 그만큼 좋아한다는 거예요. 또한 그렇게 되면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 원래 이게 그 성령의 열매죠. 성령의 열매가 이렇게 자연적으로 이렇게 나타난다고 말씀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주님의 일을 온전히 우리가 할 수 있다라고 주님 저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의 열매가 9가지 성령의 열매가 있잖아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 양선은 선함이죠. 선함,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9가지 주님의 그 마음을 우리가 소유하게, 주님이 내 속에서 이렇게 역사하면, 말씀 읽으면 역사하면 내 육체가, 내 마음이 이렇게 이렇게 리트머스 종이에 잉크가 딱 그듯이 퍼지듯이 그 주님의 이 열매가 쫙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주님의 사랑하심이 이렇게 마음적으로 다가오게 되고 주님을 예전보다 더 주님을 사랑하는 그런 자가 될 수 있다라고 저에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주님을 조금 더 잘 섬기는 방법은 오로지 뭐냐? 하나님의 말씀을 반복적으로 열심히 읽어서 되새김질을 해서 내 생각을 기록해야 되는 거예요. 그 외에는 절대 변화가 될 수 없고 네가 되지도 않는다는 것을 죄의 법과 성령의 법이 우리 속에서 주장하고 있기 때문에 그 성령의 법 쪽으로 이렇게 가려면은 그것은 말씀밖에, 말씀을 우리가 계속 rewinding하고 rewinding하고 읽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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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생각을 해서 우리 마음에 새겨야지만이 그것이 이루어진다. 그러니까 하나님 온전한 사람으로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주님께 받은, 제가 거의 60인데요. 주님을 살아오면서 주님이 네가 왜 나를 잘 섬기지 못했는가? 내가 왜 네게 징계를 했는가라고 저에게 반문을 하셨어요. 그래서 예, 주님 죄송합니다. 주님을 잘 섬기지 못함에 대해서 주님께 굉장히 미안한 마음이 있었고, 그랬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전철을 밟지 마시라고, 물론 다 저보다 말씀에 창념하시는 성도님들 계시는데 그래도 늘 말씀을 가까이 하고, 그러니까 나이가 먹으면 이제 말씀 읽기가 힘들거든요. 그래서 제가 하나 추천드리고 싶은 건 뭐냐니까, 이 핸드폰 다 있잖아요. 핸드폰 있는데 요즘에는 말씀이 다 있어요, 안에. 그래서 뭐 운동하러 간다든지 산에 올라간다든지 산책한다든지 할 때 귀에 꽂고 말씀을 틀고 계속 들으시면 삶이 주님과의 그 주님의 숨결을, 주님이 사랑하신 숨결을, 감동함을, 성령의 충만함을 느낄 수 있다는 거죠. 감사합니다.